12째 해 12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를 여러 나라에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 큰 악어라. 강에서 튀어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 그 강을 더럽혔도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많은 백성의 무리를 거느리고 네 그물을 네 위에 치고 그 그물로 너를 끌어오리로다. 내가 너를 무태 버리며 들에 던져 공중의 새들이 네 위에 앉게 할 것이며 온 땅의 짐승이 너를 먹어 배부르게 하리로다. 내가 네 살점을 여러 산에 두며 네 시체를 여러 골짜기에 채울 것이며 네 피로 네 헤엄치는 땅에 물 대듯 하여 산에 미치게 하며 그 모든 개천을 채우리로다. 내가 너를 불 끄듯 할 때에 하늘을 가리어 별을 어둡게 하며 해를 구름으로 가리며 달이 빛을 내지 못하게 할 것이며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내가 네 위에서 어둡게 하여 어둠을 네 땅에 베풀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네 패망의 소문이 여러 나라 곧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들에 이르게 할 때에 많은 백성의 마음을 번뇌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 많은 백성을 너로 말미암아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네 칼이 그들의 왕 앞에서 춤추게 할 때에 그 왕이 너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할 것이며 네가 엎드러지는 날에 그들이 각각 자기 생명을 위하여 무시로 떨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바벨론 왕의 칼이 내게 오리로다. 나는 네 무리가 용사 곧 모든 나라의 무서운 자들의 칼에 엎드러지게 할 것이며 그들이 애굽의 교만을 폐하며 그 모든 무리를 멸하리로다. 내가 또 그 모든 짐승을 큰 물가에서 멸하리니 사람의 발이나 짐승의 굽이 다시는 그 물을 흐리지 못할 것이며 그때 내가 그 물을 맑게 하여 그 강이 기름같이 흐르게 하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애굽 땅이 황폐하여 사막이 되게 하여 거기에 풍성한 것이 없게 할 것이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을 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는 슬피 부를 노래이니 여러 나라 자들이 이것을 슬피 부르며 애굽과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이것을 슬피 부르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열두째 해 어느 달 여섯 달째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애굽의 무리를 위하여 슬피 울고 그와 유명한 나라의 여자들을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에 던지며 이르라. 너의 아름다움이 어떤 사람들보다 뛰어나도다. 너는 내려가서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울지어다. 그들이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엎드려질 것이며 그는 칼에 넘겨진 바 되었은즉 그와 그 모든 무리를 끌을지어다. 용사 가운데 강한 자가 그를 돕는 자와 함께 스올 가운데서 그에게 말하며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들이 내려와서 가만히 누웠다 하리로다. 거기에 앗수르와 그 온 무리가 있으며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진 자라. 그 무덤이 그 사방에 있도다. 그 무덤이 구덩이 깊은 곳에 만들어졌고 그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진 자 곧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던 자로다. 거기에 엘람이 있고 그 모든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져 지하에 내려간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그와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침상을 놓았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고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뉘었도다. 거기에 메섹과 두발과 그 모든 무리가 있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그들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가운데 있느니라.
용사 함께 누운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용사들은 다 무기를 가지고 스올에 내려가서 자기의 칼을 베개로 삼았으니 그 백골이 자기 죄악을 졌으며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용사의 두려움이 있던 자로다. 오직 너는 할례를 받지 못한 자와 함께 패망할 것이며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리로다. 거기에 에돔 곧 그 왕들과 그 모든 고관이 있으며 그들이 강성하였었으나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있겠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누리로다. 거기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내려간 북쪽 모든 방백과 모든 시돈 사람이 있으며 그들이 본래는 강성하였으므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부끄러움을 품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웠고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바로가 그들을 보고 그 모든 무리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을 것이며 칼에 죽임을 당한 바로와 그 온 군대가 그러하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바로로 하여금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게 하였으나 이제는 그가 그 모든 무리와 더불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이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애굽에 대해서 굉장히 긴 장을 할애해서 슬픈 노래를 부릅니다. 29장부터 해가지고 32장까지 거의 4장에 걸쳐서 애굽에 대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포로로 잡혀간 그런 상황인데, 놀랍게도 여러 이방 민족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애굽에 대해서 이렇게 길게 그들의 멸망과 그들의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은 슬픈 노래를 지어서 애가를 지어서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애굽하면, 이집트하면 떠오르는 게 있죠. 피라미드가 떠오릅니다. 스핑크스.
그런데 사실 애굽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은 문명의 발상지가 있잖아요. 나일강 문명 그리고 이제 메소포타미아 문명인데 그렇게 많은 어떤 문서가 없습니다. 애굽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고고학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간 애굽에 있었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간 있었다는 내용이 없어요. 고고학적으로. 그래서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다 하지만 사실은 그런 것들이 발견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성경은 430년간 살았다고 합니다. 우리가 430년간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명이 이제 내려갔었죠. 야곱이 내려가서 430년간 그 나라에 살았으면 그 사람들은 애굽 사람들일까요? 아니면 이스라엘 사람들일까요? 생각해 보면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쉽게 봅니다. 아, 430년간 있다가 나갔다. 430년간 그 땅에 살았으면 그 사람은 그죠? 애굽 사람인가 아니면 이스라엘 사람들인가? 이집트 문명이 굉장히 찬란히 빛났는데 또 여기 보면 풍성했다. 사실 나일강의 범람으로 말미암아서 비옥했습니다. 그리고 외세의 침략을 받기가 어려웠어요. 문명이 발달했고 그곳에 조그만 족속에 내려가가지고 430년간 그것도 잘 살다가 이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드러나면서 이제 핍박이 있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가운데 동화되어서 살 법도 합니다. 이제는 내가 이스라엘 사람인지, 그 다음에 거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는 여호와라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 애굽에 살던 사람들은 하나님이 여호와인지를 몰랐어요. 어떻게 불렀냐면 엘 불렀죠. 엘 샤다이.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나는 엘 샤다이다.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래서 그 당시 하나님에 대한 이름은 엘입니다. 엘. 그런데 그 엘이라는 것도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신을 부를 때 엘 합니다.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하나님 이렇게 안 부르죠. 한국 사람들은 하느님 하잖아. 하늘님. 그래서 선교사들이 내려와서 하나님으로 할 것인가 하느님으로 할 것인가 나누었습니다. 유일하신 분이다 해서 어떤 선교사는 하나님 아니다. 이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믿고 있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하느님이 맞다. 이렇게 하느님으로 하자. 그런데 선교사들은 대부분 하느님을 선호했어요. 근데 언더우드 선교사는 아니다. 유일하신 분이다 해서 하나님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비록 알지는 못하지만 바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기 때문에 그 명칭을 사용할 때도 그런 식으로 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이름을 알지 못하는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 430년간 그들이 살았습니다. 여러분도 알겠지만 애굽을 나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요. 물이 없고 그 다음에 먹을 게 없으니까 돌아가자, 이렇게 돌아가자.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에 묻힐 장소가 없어가지고 이 광야에서 굶어서 죽어야 되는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합니다. 왜냐하면 430년간 살았으니까 그곳이 고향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들에게는. 그곳에서 태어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수많은 다. 그런데 지금 거기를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우리가 중국 역사를 봐도 이민족이 중국을 지배하잖아요. 원나라, 청나라. 청나라 같은 경우에 300년밖에 안 됩니다, 지배한 지. 근데 중국 문명에 의해서 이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중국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그 조그만 민족이 그 땅 가운데서 430년간 살았으면 정말 그 사람들이 정말 그 사람들의 생각과 사상과 가치관이 도대체 어떤 가치관일 것인가? 당연히 애굽의 영향을 많이 받았겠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에서 멸망을 당한 후에 어디로 돌아가자고 합니까? 애굽으로 가자고 합니다. 애굽으로. 그런데 하나님은 사실 이제 출애굽한 후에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라거든요. 의지하지 말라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틈만 나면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을 신뢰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무엇인가? 바로 그러한 영향력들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32장에 완전하게 애굽이 멸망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죠. 1절에 보면 포로된 지 12년 12월 1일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바빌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멸망당한 그런 상황이죠. 2절부터 애굽의 바로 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라. 무슨 노래입니까? 너를 여러 나라 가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용맹하죠. 보통 왕권은 사자로 표현합니다. 그런데 실상은 무엇인가? 바다 가운데서 나일강이죠. 그 물을 흐리는 자라는 거죠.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그 주변 국가에 폐해를 끼치는 그러한 어떤 나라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많은 백성들을 이끌어서 그들을 그 강에서, 바다에서 끌어내겠다는 것이죠. 결국 바벨론을 통해서 이 애굽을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4절에 보니까 너를 무태버리며 들에 던져 공중의 새들이 네 위에 앉게 할 것이며 온 땅의 짐승이 너를 먹어 배부르게 하리로다. 그들의 시체가 산에 쌓이고 골짜기에 쌓인다는 겁니다. 그 피가 어떻습니까? 그가 헤엄치는 강물에 가득하다는 것이죠. 모세가 하나님의 재앙, 10가지 재앙을 내릴 때 나일강을 피로 만들었죠. 그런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그들의 피로 가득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7절부터 8절에 보면 내가 너를 불 끄듯 할 때 하늘을 가리어 별을 어둡게 하며 해를 구름으로 가리어 달이 빛을 내지 못하게 할 것이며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내가 네 위에서 어둡게 하여 어둠을 네 땅에 베풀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할 당시에 모세를 통하여서 10가지 재앙을 내리는데 그 중에 9번째 재앙이 흑암이었습니다. 캄캄함 임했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10가지 재앙을 쭉 보면은 사실 우리는 지금 우리 시대에서 그 시대를 이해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고대 역사를 보면 수메르 문명, 아카드 문명이 나오는데 모르죠. 우리가 중국 하면은 압니다. 일본 하면 알지요. 유럽 역사도 좀 압니다. 미국도 알죠. 그런데 몇천 년 전에 있었던 그 역사를 우리가 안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잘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10가지 재앙을 내리는데 왜 이렇게 빛을 내지 못하게 만들까? 구름을 가린다고 할 것인가? 그냥 우리는 지금 시대에서는 가리는구나 라고 생각하지만 그 당시 이집트 나라에는 수많은 신들이 있었어요. 수많은 신들이. 그러니까 이 9가지 재앙에도 거기에 맞게 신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 당시 이스라엘의, 이집트의 최고의 신 하면 태양이죠. 태양신 라입니다. 근데 굉장히 복잡해요. 정말 신들의 이름이 엄청나게 복잡합니다.
그런데 아몬 라라고 태양신이 있어요. 아몬 라. 그런데 이 태양신도 이름이 세 가지가 있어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한 이름이 아니라. 그 다음에 태양 빛, 또 태양 빛의 신도 있습니다. 태양신도 있고 태양 빛의 신도 있어요. 아텐이라고 하는데 아톤, 뭐 아텐 이름도 헷갈립니다. 왜냐하면은 그 이제 언어를 번역하다 보니까 태양신도 있고 태양빛신도 있고. 근데 여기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정확히 이야기, 해를 구름으로 가리며 하나님께서 어떻습니까? 그 태양을 가려버린다 했어요. 그러면 그들이 믿던 신보다 여호와가 더 위대한 신이죠. 여기 또 보면 어떻습니까? 8절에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그들이 믿던 그 아텐이라는 신보다 하나님이 더 위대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죠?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는 그냥 해를 가리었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 수많은 신들보다 하나님이 더 위대하시다. 사실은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마지막 장자의 죽음 할 때 이제 막 보냅니다. 이제 막 보내요. 보내면서 폐물까지 줍니다. 은금까지. 그래서 무엇인가? 그들이 믿는 신이, 이스라엘 백성이 믿는 신이 참 하나님이라는 걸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9절부터 이제 어떻습니까? 10절까지 보면 수많은 어떤 백성들이 여러 나라에 바로 이 애굽의 멸망 소식이 들려집니다. 그러니까 다 두려워해요. 그 위대하던 그 강한 애굽이 멸망당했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11절부터 16절까지 이제 실제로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을 통해서 애굽을 멸망시킨다는 그런 모습들을 쭉 보여줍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애굽을 멸망시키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 보면 12절에 그들이 애굽의 교만을 폐하며, 결국 교만이죠. 그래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잠언 16장 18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신앙에 있어서도 교만은 가장 큰 적이죠. 하나님을 대적자로 삼고 싶으면 교만하면 됩니다. 그러나 은혜를 받고 싶다면 겸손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교만을 우리가 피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17절부터 바로 32절까지 애굽을 위해서 이 에스겔은 다시금 슬픈 노래를 부르는데 18절부터 21절까지 보면 애굽의 아름다움 그 뛰어남도 또 그를 도와 함께 했던 자들도 결국 스올 가운데 내려갑니다. 그런데 그 스올에는 누가 있는가? 바벨론 전에는 앗수르가 있었죠. 그래서 22절부터 23절까지 잔인하여 공포에 떨게 했던 그 앗수르도 외진 곳에서 바로 스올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또 그 다음에 24절부터 25절 엘람이라는 나라가 나옵니다. 우리가 성경 보면 이제 엘람이 나오는데 사실은 그 수메르 문명, 아카드, 즉 메소포타미아 문명이죠. 일종의 좀 동쪽에 위치했습니다. 그래서 서쪽에 위치한 아모리하고 동쪽에 위치한 엘람이 이 수메르와 아카드를 공격을 해요. 그래서 멸망시켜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아주 오래된 전에는 이 엘람이 강했죠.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세상을 두렵게 하던 자, BC 한 2000년경에 결국은 멸망을 시킵니다. 아카드를. 그 다음에 26절과 28절에 보면 메섹과 두발인데 이도 어떻습니까? 강한 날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29절부터 30절까지 에돔과 시돈이 나왔죠. 우리가 잘 알죠. 에돔. 시돈은 어떻습니까? 주로 이제 지중해 쪽에 위치해가지고 바로 무역할 수 있는 곳이었죠. 결국은 강성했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다 죽어서 멸망에 처했다는 겁니다. 무엇인가 이전에 아무리 강성한 사람들도, 강성한 나라들도 죽음이 어떻습니까? 다 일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서 9장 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사실 그 수많은 나라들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모르죠. 결국은 미친 마음을 품다가 결국은 죽음 가운데로 빠지죠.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라. 죽은 사자보다 살아있는 개가 낫다는 것이죠. 무엇인가 살아있음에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다. 죽은 자에게는 소망이 없어요. 다 행했기 때문에 마지막 남은 것은 심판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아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행하며 살아갈 것인가.
다른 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진리를 붙잡는 길밖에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의 말씀은 우리의 등과 빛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서 31절에 바로가 그 수많은 나라들 보고 위로를 받을 것이다. 피차일반이라는 거예요. 자기만 이렇게 멸망을 당한 게 아니라 그 앞에 있던 수많은 나라들이 다 그렇게 스올 가운데서 죽음을 맞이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32절에 이제 에스겔이 결론을 내리죠. 바로의 결국도 할례 받지 못한 자와 같이 칼의 죽음을 당해서 그들과 함께 누울 것입니다. 이게 역사입니다. 역사. 하나님이 택한 자가 아니면 결국은 이렇게 멸망을 당해서 살아난다는 것이죠. 죽음 가운데 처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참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 것인가. 우리는 참 연약하고 부족하죠. 그것을 깨달은 자가 은혜를 받습니다. 내가 강하고 내가 높음지면 결국은 그 사람은 은혜를 받지 못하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그리고 살아있음에 감사하면서 소망 가운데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애굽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아무리 강성해도 아무리 위대해도 아무리 명성을 떨쳐도 하나님의 그 은혜가 가려지면 멸망당할 수밖에 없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자신의 교만을 포기하시고 연약함을 포기하시고 엎드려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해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